진짜 이쁘다. 아, 귀엽다. 어디가?
들어가는 중.
물 주러 가는 중.
진짜 너무 해주는데 유튜브
아니, 나 안 그래도 학교 생활이 맨날 행복했는데 이제 두 배로 행복해지게 생겼어.
저 아직도 돌아간다. 쟤 이름이 뭐였지?
제 그 귀여운 노란색 물조리개는 교실에 있어서 챙겨오지 못했습니다.
프로펠러? 프로펠러라 그지?
그리고 제가 청포도맛 사이다와 얼음을 제조했던 플라스틱 컵을 가지고 물을 주러 가는 중.
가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쟤 왜 위로 나와? 쟤 위로 나와? 아, 이거 지금 저기 지나가면 내가 사진 찍어줄게.
야, 나 저거 들고 가고 싶어.
아니, 저 중학교에서 그 자유중? 자율중이야, 자유중이야?
자유죠.
자율?
자유.
아, 자유. 아니, 석신 먹고 애들이랑 내려가는데 가위바위보 했는데 져가지고 몇 주 동안 물이나 맞고 머리 다 떡지고 그 상태로 야자가고.
재밌는 추억이 된 거.
야, 진 사람 거기서 오 분 동안 서 있게 하자. 아, 뭐야! 물이.
아, 너 왜 물이 오른쪽으로?
그래서 돌아, 사람 가까이 가면 돌아가.
야, 나 젖었어.
돌아가.
<laughs> 그래, 젖는다니까?
아니, 이게 너 어깨가, 어깨가, 어깨.
어떡해. 뭐야?
아, 다 젖었어.
우리 물 들어와.
야, 춥겠다.
아, 뭐하냐.
아, 다 젖었어. 어떡해. 나, 나 있는지 몰랐어.
너 팔도 다 젖었어.
나한테 오는지 몰랐어.
아, 지금 들어올 때가 아니야. 좀 빨리 좀 가자.
어, 어, 나. 얼음 죽을 것 같겠다, 막. 너무 추워. 다 젖었어.
반바지 입고 와가지고.
엑스레이 찍으려고.
왜 엑스레이 찍으려면 반바지.
그 깁스는 안 해도 된대?
아니, 문제는 아직 없대. 근데 나 성장통이래. 아니, 아니, 성장통 이래가 아니야. 그, 아직 볼 때는 정확히 질병을, 못- 그러니까 인대, 아니, 그러니까 엑스레이 찍으면 뼈에 관련된 걸 알 수 있거든?
어. 응. 어.
인대나 염증에 대한 건 몰라.
어.
그래가지고, 다 찍었는데 내가 인대에 손상이 간 건지 아니면 그냥 그때 진짜 뼈 안에가 문제인 건지 염증이 생긴 건지 그걸 몰라.
어.
근데 지금 봤을 때 다른 주변 상태로 봤을 때는 큰 문제 없다는 거지, 지금 현재. 그래서 그리고 내가 발목 뼈도 튀어나왔잖아.
아. 어.
그래가지고 그것도 물어봤는데 그거 옛날에 다친 게 지금 그런 걸 수도 있다.
응.
그래서 일단 나 일단은 굳이 조치를 취할 정도가 아니래.
아.
그래서 지금 일단 그냥 놔두기로 했어. 그래서 소염제 먹기로 했어.
음.
소염제 맞나?
수면제?
아니, 염증 그 뭐지? 소염제 맞나?
수면제를 마시면 잠이 오는 거 아니야?
소염제, 소염제.
소염?
소염? 아, 뭐였지? 이름 소염제 맞나?
처음, 처음 들어.
맞는 것 같은데. 그래? 염증을 억제해주는 게 좋아.
아.
그래.
엄마, 여기.
쏘리.
<laughs> 아, 여기 우리 비밀 아지트인데?
나 왜 이렇게
이렇게 공개적으로 와.
아니,
아.
유튜브에다 올릴 거는 뭐
유튜브에도 까발려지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곤란한데, 이거.
아니 왜 다 맞아가지고.
비밀의 길.
아니 나는 여기 그렇게
따라따라따.
나 다, 나 혼자 다 주는
따라따라. 어?
내가 찍었는데
아, 근데 깜깜해서 잘 안 보이겠다.
그리고, 어, 얘 사실 왜 이래?
나는 선물을
야, 안 보여.
고자란 것 같은 느낌이.
주은아 혹시 후리스 붙여줄 수 있어?
어, 야, 누가, 어.
야, 내 거 많이 자랐다.
어디, 그래.
내 거 봐봐.
야, 뭐야, 또 자랐네?
아, 바질 많이 자랐다.
뭐야, 저거.
상추 안 자랐나?
나 열어야겠다, 빨리.
상추야.
제 비밀번호는, 아, 그런가?
알려드리면 안 되지.
제가 좋아하는 사람과 처음 만난 날입니다.
잠깐. 응? 응? 저 그런 날도 기억.
학교 처음 들어갔나?
다, 아, <laughs> 야, 아니야.
저
내가 학교에 그렇게 헌신적인 사람인 줄 알아?
아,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
응.
아니었어?
야, 이름 밝혀졌다.
어, 야, 잠깐.
왜 안 열리지?
열어볼게요.
야, 진영아, 이거 숫자 몇이야? 안 보여.
잠깐만. 진짜 잠깐만. 준아 한 번만, 후리씨 한 번만. Thank you. 제 그거를 알려드리면.
나 안 보이는데.
그리고 토마토 하나. <laughs> 미안해.
괜찮다고?
토마토 둘.
야, 진영아, 이거 안 열린다.
오이 여기 네 개, 여기 두 개, 여기 세 개, 여기는 바질들을 심어놨습니다.
오이가 났어요. 오이가 폈어요.
그리고 지금 상추는 아직 안 올라온
상추.
야, 나.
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해요. 가겠습니다.
이거 숫자 몇이야?
자, 오늘은 이런 식으로 끝내보도록 할게요.
저는
어, 됐다.
그러고 있어요.
Thank you.
오늘은 아, 거미다!
오픈! <gasps> 야,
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. 거미도 가고 싶나 보지.
야, 아니, 야, 아니, 너무 크잖아.
아, 그 정도면 괜찮아. 알아서 얘 못 올라가서 떨어져.
아, 어, 갔네.
응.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
짠! 바질. 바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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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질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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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그리고, 오이.
바질.
어, 근데 내 거, 아, 토마토 아직 안 심었지.
나 해바라기 언제 심냐?
야, 근데 파 어디 갔냐, 너?
아, 파 내가 흙으로 조금 가려놨어.
왜?
너무 더울까봐.
응? 어, 여기 있다.
아, 뭐야. 어디?
어, 나 다리 뭐 기어다녀.
아! 어디, 어디?
어디 갔지? 나 어딜 파고 있었지? 여기 있다.
어디 봐봐. 안 보이는데?
여기. 여기 있잖아. 주원아, 후레쉬 한 번만.
나만 안 보여?
여기 보이지?
헉, 어머! 뭐야?
옆으로 찍어줘봐.
옆으로?
아, 여기, 여기 쪽으로.
야, 진영 여기 또 자랐다. 여기도 있어.
어디? 어, 그러네.
잠깐만, 내 손으로 여기.
여기 있다.
어머.
어,
뭐야? 또 자란 데 없나?
여기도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.
헉! 그 옆에 또 있어.
어, 여기도 있다.
어, 그 위에 또 있어.
어디?
내 손으로 가릴게. 어, 거기, 여기, 여기.
어디?
아, 그래 내가 이쯤에 있는 걸 내가 흙으로 덮어놨어. 더울까봐.
야, 여기도 있다. 여기 아래 다.
어디?
야, 아래 다 자랐다.
헉, 우와!
이거 너무 많이 심은 거 아니야?
이게 대파, 대파
이제 내일
야, 여기
맞지?
모레잖아.
많이 컸다.
뭐야?
거기 몇 쓴다.
아, 귀여워.
아니네, 진짜.
너 진짜 대파 많이 자랐다. 다현이 한번 구경해볼까?
다현이 거.
다현이,
그건 뭐, 거의 뭐 농약해.
다현이 거 진짜 많이 자랐죠?
다현이는 그냥 이 정도면 농부야.
어.
그치?
야, 토마토 와, 진짜 많이 자랐지.
대박.
우와.
어제보다 더 자랐어. 그치?
대파는? 대파 두 개. 오, 대파, 야, 여기도 자랐네. 여기도 자라고, 여기도.
응. 어.
헉, 대박이다. 여긴 상추밭, 여긴 바질, 여기는 개미, 여긴 토마토,
<laughs>
개미야?
<laughs> 여긴 오이.
개미.
근데 얘 오이는 여기 하나 심은 거야, 다현이 원래?
모르겠어. 한 두 개 심은 거 같아.
그러니까 왜 하나 어?
그 다현이가 처음에 샀던 그 흙이 잘 자라나
야, 야, 얘 죽는다.
니 바질이야.
봐. 어디?
니 콘데 이제?
걔네 안 심어져 있었나 봐.
아니, 흙을 추가해야 되겠다.
좀 듬뿍듬뿍.
물만 주고 가겠습니다, 여러분.
나 영상을 찍어. 한 개씩 캐고. 유진은.
후레쉬 여기 있는데.
큰 걸걸? 진짜.
음. 일단 자란 부분부터 물을 줘야 되는 게 맞겠지?
이렇게 해야 확대하는 거 알지?
아, 이게 좀 너무 많이 줘도 근데.
이렇게.
근데 내일 햇빛 쨍쨍할 것 같아. 그래서 미리 그냥 안 주는 것보다 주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너무 많이 줘도 너 썩어. 조심해야 돼.
썩어?
응.
뭐야?
잠깐만. 많이 많이 자라.
토마토 진짜 많이 자랐어.
됐어.
토마토가
나도 물 좀 주도록 할게.
안녕.
여기 중앙을 봐. 살살 발견하면 바로 말해줘.
어디까지 심었지 내가?
거기가 아닌 거 아니야?
그럴 리가 없는데.
안 나오는데?
아, 내가 건강한 애들만 심었나.
응? 왜 이렇게 안 나와?
잠깐만, 여기 저 여기 봐보자. 나 살짝 불안해지고 있어.
두, 두더지 같아.
응.
손 색깔도.
저기요?
야, 진영아, 네 화면 때문에 안
기다려봐. 아니, 잠깐만.
없는데요?
잠깐만, 이거 아니냐? 아, 이거 그냥. 어, 잠깐만.
왜 안 보여?
너무 깊게 심은 거 아니야?
아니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아, 진영아. 아, 어, 잠깐만. 음, 불안해지고 있어요?
음,
진짜 하나도 없으면 나 속상해. 너 내 물 안 줬다고 이렇게 삐지는 거냐? 설마 이렇게 하나밖에 없다고? 얘 뭐 없는 줄. 기다려봐.
없으니까 안 자라나 봐.
아니야, 내가 분명 심었는데 어떻게.
그러니까 발화를 못한 거지.
아, 발아했어. 내가 발아한 얘들로만 심었어.
어, 여기도 있었네.
내가 어디로 갔는데? 어디? 기다려봐. 아, 내가 못 찾은 걸 거야. 그렇게 생각해보자. 내가 진짜 너무 깊게 심었나?
그럼 좀 더 파봐.
그러니까 아니, 쓰, 아니 시, 시체라고 하긴 좀 그렇지. 흔적이라도 발견돼야 될 거 아니야.
야, 그래도 벌레 나오면 어떡해.
아니야, 벌레 안 나와. 나와봤자 뭐 애벌레 하나 나오겠지.
아!
<laughs> 뭘 무서운데?
어, 어, 미안해.
왜, 왜, 왜? 저거야?
야, 진짜 무서워.
어,
어, 뭐야?
어, 미안해.
야, 뭐 한 거야?
야, 하지 않을게.
아, 저거 아까 네가 발견했던 그거 아니야?
야, 뭐가, 가-
아니야, 얘 여기 있어.
처음에 발견했던 거?
얘 여기 있어.
어디?
여기 있어.
뭐가 들어갔네.
야, 미안하다. 아, 애기 미안해.
<laughs>
아니, 너무 말랐어. 이거 물이 너무 없었나 봐.
아, 그쪽에 물이 없었나 봐.
어떡해. 미안해. 잘 자라. 미안해, 물. 물로 갖다 줄게.
안녕.